안녕하세요. 유죵의미의 홍쿤입니다. 제가 일본에서 유학생활을 마치고 한국에 처음 와서 일한 곳을 소개하려 합니다. 압구정 로데오역에서 도보 5분 거리에 있는 모로미라는 가게인데요. 가끔씩 들리긴 했지만 오늘은 손님으로 입장해봤습니다. 이 프라이빗한 룸이 굉장히 많고요. 여러 추억이 남아있는 앨범 같은 곳이에요. 정말 반갑게도 아직까지도 일하고 있는 직원들이 3명이나 있어서 즐겁게 사케를 즐겨봤습니다. 지금이야 워낙에 신상 사케들과 한정 사케, 계절 사케 등의 등장으로 사케 라인업 수준들이 많이 올라간 상태인데요. 요즘 핫한 사케는 아니지만 요 몇 년 전에만 해도 매력 있는 사케로 꼽히고 호불호가 적은 여성들이 좋아하는 안전빵 사케였다고 생각되는데요. 바로 킷도 준마이 다이긴조를 소개합니다. 먼저 킷도는 와카야마현에 있는 헤이와 양조장에서 만들어지고요. 킷도의 한자를 보면 키슈의 풍토를 줄인 키토를 일본어 발음으로 해서 킷도가 된 것인데, 키슈는 키이노쿠니라는 옛 지명을 일컫는 말로 지금의 와카야마현과 미에현에 해당되는 지역입니다. 아이와 같은 자연스러운 천진난만함과 그리고 지금부터 길러나가고 싶은 젊은 사케 주류층이 많아지길 바라면서 만들어진 브랜드명이라고 합니다. 물론 창업을 한 건 1929년이고 원래는 다른 이름의 양조장이었는데 제2차 세계대전으로 인해서 술 만드는 것이 중단되고 휴업하는 등 우여곡절이 많았어서 이 평화로운 시대에서 술을 만들고 싶다는 희망을 담아 헤이와 양조장이 탈바꿈된 것입니다. 그 이후로도 경영난을 포함해 힘든 시기를 거쳐 지금의 양조장이 된 것 같네요. 그럼 이 사케에 무엇을 먹었는가 하니 사실 이게 2차였어서 간단하게 주문을 했습니다. 여기 장어구이가 냉동시키지 않은 생물장어를 써서 껍질 쪽은 바삭하고 살 쪽은 부드럽게 그리고 통통하게 구워내는 겉바속촉 달달한 야키타레가 살 안에 스며들어 있어서 식감도 좋고 간도 좋아서 진짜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서비스로 받은 사시미 숙성 잘 돼 있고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킷도는 은은하면서 달달한 맛과 향, 목넘김이 부드럽고 깔끔한 사케예요. 나중에 꼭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정말 한국 처음 와서 고생했던 기억들, 그 당시 너무 친했던 동료들 많이 생각나는 밤이었습니다. 그럼 저는 눈물을 뒤로한 채 이만 물러가 볼게요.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푸슈!